손흥민, 끔찍했던 토트넘 데뷔 7주년. 안녕하세요. 사커 다이제스트입니다. 벤치행 우려에도 불구하고 챔피언스리그 조별리그의 선발로 나선 손흥민은 13일 포르투갈 리스본 주재 알발라드에서 열린 스포르팅 CP와의 2022-23 시즌 유럽 챔피언스리그 조별리그 2차전에 선발 출전해 별다른 활약 없이 후반 28분 클루셉스키와 교체됐는데요. 손흥민은 리그 6경기, 챔피언스리그 2경기 포함 개막 8경기 연속 무득점 행진을 이어나갔고 후반 27분 교체되었습니다. 손흥민 교체 후 팀은 후반 추가 시간에만 2골을 허용하며 손나골이란 말을 증명하듯 0대2로 충격패했습니다. 이날은 손흥민에겐 특별한 토트넘 데뷔 7주년이어서 충격이 더 컸는데요. 손흥민은 2015년 여름 레버쿠젠에서 토트넘으로 이적해 9월 13일 썬더랜드 원정에서 데뷔전을 치렀습니다. 이날 경기를 지켜본 많은 토트넘 팬들로부터 분노와 비난이 쏟아졌는데요. 그럼 토트넘 해외 반응 댓글 보시겠습니다.
모든 패스가 나쁘고 케인의 패스가 이상했다. 히샬리송은 옵사이드 골만 넣을 수 있고 잘 마무리하지 못합니다. 페리시치는 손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손은 중앙에 갇히고 그가 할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로얄은 교체하는 방법을 모릅니다. 페리시치는 오는 나빴고 클루는 보여줄 것이 없었습니다.
이것이 토트넘의 역사.
이 클럽에서 본 최악의 선수.
포르투갈에서 에메르송은 그냥 떠나세요. 신에게 맹세코 그가 이 클럽을 위해 1분이라도 더 있으면 내가 다시는 보지 않을 거야.
보기만 해도 아픈 퍼포먼스. 이번 시즌 많은 게임이 비슷하지만 처음으로 결과를 얻지 못했고 확실히 이 나쁜 플레이를 계속 지속할 수는 없다.
스포르팅 CP는 이제 챔피언스 리그에서 7번의 경기로 잉글랜드의 경쟁자가 됐다.
계속해서 최고의 선수를 벤치에 앉히고 에메르송과 폼이 곤두박질친 손흥민을 계속 쓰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대체 왜 최고 선수를 사용하지 않는 것입니까?
90분의 낭비와 부끄러운 공연.
저만 그런가요? 아니면 페리시치가 우리에게 너무 느린가요? 손과 에메르송이 함께 나머지 팀과 완전히 단절된 것처럼 말입니다.
이것은 일어날 수밖에 없었고 우리는 이번 시즌 내내 좋은 플레이를 하지 못했다. 그리고 도피했다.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계속할 수 없고 무엇이든 달성할 것으로 기대할 수 없다. 스퍼스의 DNA는 어디 있습니까? 우리가 절실히 필요로 했던 플레이메이커를 얻었어야 했다.
농담은 아니지만 에메르송은 콘테의 누드 같은 걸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나는 세계적인 수준의 감독은 아니지만 우리가 서브를 필요로 한다는 것을 깨닫는데 천재가 필요하지는 않습니다. 피에르와 벤탄쿠르가 모두 지쳐 예약을 받았기 때문에 게으른 수비에서 나왔습니다. 더 강인함과 에너지를 위해 비수마를 가져오세요. 스포르팅에게 페어플레이할 자격이 있습니다.
에메르송이 다시는 경기에 나서지 않는다고 가정합니까? 그의 크로스와 함께 우리가 원하는 공격수의 자질을 갖추기에는 너무 형편없습니다.
이 패배는 좋았고 적절한 시기에 왔다. 토트넘은 경종을 울려야 했다. 그들은 이번 시즌 더 이상 경기에서 지지 않을 것이다. 아스날, 첼시 3대0을 기억하는가? 콘테는 그 패배에서 리그 우승을 계속했다.
손은 끔찍했다. 그러나 그가 나가자 그들은 즉시 라인을 올렸다. 조세 무리뉴 시절을 잊으셨나요? 손이 나가면 이 팀은 골을 먹는다. 그렇기 때문에 손의 플레이가 형편없어도 게임의 선발인 것이다.
이 게임에서 지는 것에 대해 콘테가 비난받아야 되는 것을 언급하지 않는 것에 대해 유감입니다.
한편 다른 팀 팬들이 몰려와 토트넘의 패배를 조롱하는 게시물도 보였는데요. 이날 현지 매체들은 팀 내 최저 평점인 5점에서 6점을 부여했습니다. 데뷔 7주년을 맞아 이번 경기에서 멋진 골로 팬들에게 보답해주길 바랬지만 다음 경기로 미뤄야 될 것 같네요. 손흥민 선수의 멋진 선전을 기원하며 이상 사커 다이제스트였습니다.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